긴 장마에 지금 집안에서 키우는 아이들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. 장마가 너무 기네요. 어, 꽃을 못 피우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렇게 식물등 켜서 이렇게 꽃을 보고 있어요. 어, 얘는 삽목이에요. 원래 왔던 아이는 죽고 요 아이 남고 지금 저 아이 하나 더 키우고 있어요. 수박페도 지금 흙꽂이에서 잘 자라고 있고요. 이렇게, 어, 뒤에 보면 새로 싹도 났어요. 새로운 개체가 피어나고 있고요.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장마가 져서 막 너무 습습해서 지금 선풍기까지 돌려가면서 지금 키우고 있고요. 어, 지금 페추니아들은 지금 막, 어, 힘을 얻어가고 있어요. 다른 댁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습습하니까 아이들이 힘을 못 차리네요. 어, 좁은 공간에서 키우다 보니까 그래갖고 요 뒤에는 지금 페추니아 하얀색이에요. 이거는 그냥 흰색 하나가 지금 첫 꽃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. 활짝 피면 또 영상으로 남겨보려고요. 어, 지금 얘네들은 다 발아하는 종류인데요. 제가 씨앗 발아하고 있어요. 음, 남들은 다 화초를 사던데 전 씨앗 발아가 그렇게 이뻐 보이더라고요. 내가 씨앗을 틔웠으니까 더 이쁘겠다 싶어서 전 이거 다 지금 씨앗 발아한 거거든요. 어, 예쁘게 꽃 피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장마 끝나면 예쁜 꽃을 많이 보여주리라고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. 음, 이렇게 아, 여기도 등 하나를 더 달았어요. 어, 등을 달았으니 이쁜 꽃을 피워주겠죠? 지금은 이렇게 보라색 페추니아가 꽃봉오리를 물고 있습니다.